인간과 투디의 사랑을 하면 안 되는 걸까? 차원을 넘어서 두근두근한 시즌 새로운 러브 컨텐츠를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 여성 참가자분 나와주세요.
노행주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
음.
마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야무라고 합니다.
빠이야. <laughs> 귀여운 여동생 같은 여자 레나라입니다.
농후가 뭐죠?
또래 친구들이 조금 너무 어려 보인다 해야 되나?
아, 그렇죠. 어렸을 때는 그럴 수가 있어요.
그랬었어가지고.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아, 씨.
탕, 후루.
와, 뭐야?
준비성이 좋아. 이거는 제가 또 좋게 볼 수 있는.
아, 반갑습니다.
음, 제갈금자 마라탕 후루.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는 사람입니다. 남성 참가자분 순차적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문 열어주세요.
홍타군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하루 안녕하십니까, 하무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
네, 안녕하세요.
어, 어, 어.
네, 안녕하세요.
어?
아, 비버님 또 연기한다. 아, 어리숙한 연기한다. 까와이한 연기하려고. 아, 비버님.
마지막 남성 참가자입니다. 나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사랑 사랑 누가 말했나? 내가 말했지. 사랑에 빠진 남자, 사랑하기 좋은 남자, 사랑에 무르익은 남자, 너밖에 모르는 바보 같은 남자, 사랑에 죽고 사랑에 사는 남자. 종빈허 진짜 사랑 찾으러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어, 멘트 준비하셨나요?
사랑에 빠지다 보면 이런 멘트가 좀 생기거든요.
자, 일단 한번 쓱 이렇게 다들 소개 한번 하게 되었는데 이렇게 소개만 하면 살짝 아쉽죠? 이 사람들한테 눈도장 찍기 위해서 매력 어필하겠다 하시는 분 계신다면?
여성분들 혹시 뭐 안 계시면 제가 할까요?
어?
네, 보여주세요.
어, 역시.
어.
일단은 저는 주로 즐겨보는 프로그램이 금쪽 같은 내 새끼입니다. 앞으로 저희 사이에 나올 아이 제가 바른 길로 잘 키울 수 있다.
어?
질문하겠습니다. 자녀 말씀하셔가지고 궁금한 건데 예를 들어서 생겼어요? 착상이 됐어요?
예.
그 후에도 방송 계획이 어떻게?
저기요!
아, 저는 이제 다 철저하게 계획합니다. 저는 뭐 태교 에이에스엠알.
아.
이제 만약에 아이 나오면은 아기까지 이제 버추얼 아바타 만들어서 facial 해가지고 아기 합동 방송.
아,
아기 풀트 가능합니까? 아기 풀트?
네, 아기 풀트 가능.
아기 풀트 좋습니다. 어, 좋습니다.
또 다른 매력 어필 하실 분 계신가요?
저
오케이, 나와주세요.
저는 춤 준비했습니다.
오!
저작권 때문에 음악 없이 갈게요.
네.
진지하신데?
마이크가
소리 끄셨는데요?
소리가 안 들려.
저 저런 춤 아닌데?
내 맘이 단짠 단짠
단짠 단짠.
확실히 연배가 있으셔.
트렌디하잖아요.
아, 비너님 너무 트렌디하다 춤.
와, 진짜 개찌었다.
어, 그니까 어, 방금 완전 깜짝 놀랐잖아.
여러 가지 가능합니다. 여러 가지.
어, 그러면은 섹시 댄스 한번 가능하실까요?
어...
자, 노래 제가 틀겠습니다. 자, 모든 거 다 가능하시다 하셨으니까.
제가 실수를 한 것 같은데 한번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아.
어... 어, 이런 느낌. 어.
나 서른두 살이야, 세구님.
자, 다 이분께 궁금하신 거 있으신 분 계신가요? 와, 놀랄 정도로 아무도 궁금한 게 없습니다. <laughs> 자, 혹시 여성분 중에 나 매력 어필 못했다!
저요, 내 나라요.
어, 오케이, 어리신 분이셨죠? 앞으로 나와주세요.
나 망한 거 같아.
비너님 들어가 주세요.
아, 예, 예, 예. 예.
가주세요. 그대는 선샤인 나만의 햇살 사랑하는 친.
오, 귀여워.
질문 있습니다.
어, 비너님.
최근 방송에서 비키니 방세를 해주셨는데 단가가 어떻게 되시나요?
네. 팬분들의 그런 행복함을 위해서 조금 해본 적이 있는데 예, 어, 종빈호님은 제가 공짜로 드릴게요.
와, 나도! 나도!
비, 나중에 공짜로 제가
아니, 삼촌도 줘.
네.
자, 그러면 첫인상 투표소 열어주세요. 짜자잔.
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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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오! 우와!
아, 오케이. 오, 어, 요런 느낌. 어, 이것도 예상에 좋습니다. 오! 어, 이분으로 한 이유는 뭐였죠? 남자분들 과연 몇 표나 보냈을지 공개해주세요!
진짜 어떡하지?
오! 빈빈 이 형제가 지금 인기가 많아요.
근데 여러분들 비버님보다는 이제 종빈아가 좀 농익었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농익었다는 거 다른 말로 얘기하면 그냥 늙었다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양반아 지금 홍타코 형님도 계신데 그런 말 하면 안 돼, 안 돼.
그럼 이제 여성분들의 첫인상 득표수 공개해주세요.
어, 기대된다. 기대된다.
어? 제갈금자 인기 개 많습니다.
아, 진짜 야망남들이네 이것들.
아. 이제 자유대화, 사실상 이곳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곧 맵 초대가 올 텐데 거기에 들어가시면 원하는 이성과 자유롭게 대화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세구님 잠시 근데 쉬는 시간 조금만 주시면 안 됩니까? 긴장해서 이뇨작용이.
아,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저도 그럼 좀 빼고 오겠습니다, 빨리.
아,
어? 우리 같이?
적당히 해!
아,
아, 야, 빨리.
자, 오케이, 파이팅.
앵두님 같이 들어가요.
네, 들어가서.
앵두님 제가 그 C등급 리더 그게 좀 재밌더라고요.
네네. 네.
음.
아, 아, 그것까지 받으신 거예요?
아, 그쵸. 계속 이제 계속 옛날 걸로 이제 가면서 예, 좋더라고요.
아, 네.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네.
그래가지고 약간 저도 이제 악기에 관심이 있다 보니까
아, 이 대 일 여기구나.
아, 네네네.
되게
어, 네나라님 안녕하세요.
어, 앵두 언니랑 얘기하고 있네요.
제가 언니인가요?
아니, 언니가 아닌가요, 혹시? 언니 아닌가?
여기서 기잔치가?
아, 죄송해요, 언니.
어, 기싸움 들어가나?
아, 아, 아.
여기서 기잔치가? 나 이런 거 잘 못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혹시 금자님한테 관심 있으신지?
인,
아니 아니야. 그러면
뭐, 없진 않지, 지금.
아, 그치, 그치.
없진 않아요. 음, 음, 음.
아,
종빈허 지금 갱신 났습니다.
앵두님?
아, 앵두님 비켜달라고?
말씀하시는 거. 아, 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네나라님. 예, 예, 예.
아, 앵두님!
또 네나라님 제가 그 방송 좀 봤어요.
좋아요. 아, 진짜요? 아, 그럼 비키니 방셀.
예. 그러니까 비키니 방셀도 방셀인데 facial이랑 그 아바타 되게 잘 쓰시더라고요.
이야기 하신 거. 아, 아, 근데 확실히 노련미가 좀 느껴지는.
그래서 종종 보고 있습니다.
<laughs>
음, 또 이제 오빠들 만나러 한번 가보세요. 대화도 많이 해야 되니까.
금자 언니 뭐해?
어?
아, 금자님이시구나.
언니.
아,
아, 나, 난 네가 너 인기 많을 줄 알았는데 귀여워서. 뭔데?
원래 처음 인기 투표랑 마지막은 다른 거.
뭐?
식으로 하면 어?
아니, 그냥 그렇다는 거지, 뭐.
뭐야 이건 또.
종,
아,
아, 네. 금, 아, 금자님, 금자님.
종빈언니도 <laughs> 그렇게 생각하세요? 처음 인기 투표랑 제가 좀 많이 좀 그럴 것 같은가요?
아, 근데 뭐 그거는 금자님이 평소 방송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 되게 수줍어하는 소녀 같은 매력을 보여주셔가지고 그, 부, 그 부분이 좀 이제 어필이 많이 된 것 같아요.
네. 어, 아니 제 방송 보셨나 봐요, 종빈언니.
분위기가 또 달달해져.
아, 또 이제 또 제갈금자님이 워낙에 또 이제 뭐 대회에서도 활약하시고 하니까 좀 봤죠.
아, 나라님 도망갔어요?
버튜버 총회 세구님 콘텐츠에서도 되게
재미만 있으신 줄 분인 줄 알았는데 약간 이런 sweet한 면까지 있으셔서.
그러니까 인연 하나하나가 또 이제 소중하잖아요. 제갈금자님과의 인연 너무 소중하다.
지금 다 매칭 됐구나 지금.
아, 감사합니다, 종빈언니.
우리끼리 산책을 좀 가도 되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긴 해요. 혹시 저한테 궁금한 게 더 있으시면은 우리끼리 잠깐 나가서 아이스크림 사오거나.
저 초코에몽 좋아해가지고.
아, 초코에몽 너무 좋지.
<laughs> 네.
초코에몽. 혹시 손, 손 크기 재볼래요?
네.
손 크기?
아, 저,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어, 어.
네네, 사, 이따 산책 가요.
저한테, 저한테 오셔야 돼요.
예.
네네.
약간, 약간 가족처럼 챙.
마린님 안녕하세요.
예.
다 된다 이렇게 생각이 되더라고. 음.
진짜요? 어, 감사합니다.
그래가지고 근데 사실은 미안한 점이 좀 있는데 그 이제 제가 기억나는 거는 마린님 엠비티아이가 인프피였다는 게 좀 기억이 남네요.
아, 이거. 오!
랩, 랩 소리인가? 어.
어, 앵두님, 앵두님이 아까 저한테 좀 할 말 있는 것
소리 뭐죠 이거?
네.
같아가지고.
이거 근데 벨소리가 뭐죠?
어, 그러게요. 그 페이스타임 소리가 나는데 맵에서 나는 건가요?
옆에 앉으면 안 돼요?
어?
이게
영상 틀어주세요.
어 뭐야 뭐야? 어, 영상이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
뭐
모시모시?
코이츠.
코이츠?
날 기다리고 있었냐고. 와라 와라.
누구세요?
야 뭐야 이거?
아니 뭐야?
아니 이 사람 왜 나와요? 이 사람 왜 나와? 아 뭔 맥이야! 장난해?
알파 맥이다! 진짜!
생긴 게 맥이일 순 있어. 그래.
아 여러분들의 가짜는 flirting 좀 지켜봤는데 너무 다 베타메일 같더라고요.
아,
이거 사진일뿐 flirting이야.
되게 왜 목소리가 좀 되게 섹시해요.
아니, 아니, 편하게 질문해 주십시오. 아 그죠 그죠.
아니 금자님 뭘 목소리가 섹시해? 그냥 평범하고.
이게 뭘 목소리가 섹시해요 그냥.
아니 근데 뭔가 좀 약간 이 거만한 거만한 말투가 좀 섹시해 섹시해요.
아니, 쟤 목소리야.
여 저기요.
여자들
와, 와 멋있다. 와 멋있다.
금자님 얘기 나누고 오세요. 저는 그냥 뭐 걱정 안 되거든요.
네네네. 저, 저 근데 잠깐 한 줄로 좀 서고 싶어져가지고.
머리.
어 남자분들 지금 표정 안 좋아졌습니다. 급격하게.
뭐요?
바로 가더라 카라미한테.
뭐 비누님도 뭐 금자 언니 오니까 완전 좋아가지고 뭐 그런.
내가 언제 그랬어? 나는 나는 그런 적이 없어요.
아까 여기 금자 언니 여기 있을 때 여기 바로 막, 막 바로 고개 돌리고 그랬잖아요.
아니 그거는 사람이 왔으니까 예의 정도지.
됐어요. 그냥 됐어요.
이따 봅시다.
으, 그래요.
애기야 애기. 아 금자가 안 오네. 잠시만요.
아, 예. 예.
진심으로 나왔나?
어 남자 견제 왔어요.
금자야.
심한 거 좋아해.
가자.
어?
아, 어, 오빠.
우리 초코에몽 사러 편의점 가기로 했잖아.
나는 그 뭐야 어? 그 낫뚜루 사줄게 낫뚜루.
나는 나는 하겐다즈 초코맛 사줄게. 하겐다즈.
하겐다즈 그 제일 비싼 그거?
나 하겐다즈. 나 하겐다즈 투플원 아닌 걸로 사줄게.
투플원 아닌 거? 그런 그런 사치를.
어,
나는 하겐다즈에다가 페레로로쉐 으깨가지고 넣어가지고 그렇게 줄게.
아 근데 잠깐만. 내가 왜 한 여자 때문에 이렇게 매달려야 되지?
아!
알아서 선택해. 알았어?
자기야! 자기야!
아니 아니 금자야, 너 그러면 큰 코 다쳐. 너 그러면 큰일 나. 남자들 진짜로 무섭다.
나쁜 남자를 선택했습니다. 맥이남한테. 어 하지만 금자 따라가지 않아요?
미안 미안해 미안 미안해요. 제가 잠시 좀 돌았나 봐요.
근데 금자님 나는 의사 존중하기는 하는데 음, 내 마음이 왜 그럴까? 조금 아쉽고 그러다 차갑다 쓰리다랄까요?
야 이거 백 퍼센트 뺏었다. 백 퍼센트 삐졌다.
나쁜 남자의 그 자극적인 맛에 미쳐 돌았나 봐요.
그렇지, 나쁜 남자 그 도파민 너무 중독됐어. 요즘에는 금자님 그 큰 코 다칩니다. 그렇게 하면은.
정신 차리고 진짜 올인해줄 수 있는 남자 찾아보겠습니다.
아 그럼요.
종빈허님이면 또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아!
기회가 많으니까요.
아, 그렇죠, 그렇죠. 뭐 음. 편하게 즐기세요. 편하게, 편하게.
네네, 가, 가,
네.
마이너스 요소는 안 되셨나 봐요.
아, 모르겠어. 그러니까 짝이 있긴 한데 나는 걱정은 안 돼. 솔직히 말하면 첫인상 투표에서 이제 두 표 받았고.
솔직히 제가 아까 카라미님한테 좀, 좀 흔들렸었는데.
어...
사람이랑 사람이 만나는데 이게 어떻게 봐야죠, 그죠? 뭐,
아, 음, 예.
느낌인데 아 잠깐만 뭐 하, 하실 말씀 있으세요?
종빈언님 표정 약간 심상치 않습니다.
지나, 아 네네네.
이 말씀만 드리고 싶어요.
왜요?
사랑이 지독하네요. 예.
아.
저기요 방해하지 말고 가세요. 예, 아 예. 그.
아 오케이.
아 근데 아 뭐.
아 야 금자는 아니 금자는 나한테 그런 씨 보내놓고 왜 이렇게 다른 남자한테만 가는 거야? 나는 확신을 줬다고 생각하는데.
삐졌다 삐졌어. 궁시렁거려.
앵두님 앉아요. 뭐 잘 돼가요, 앵두님?
잘 돼가. 아, 아, 종빈언님은요?
쿵을 했는데 짝이 안 되고 그런 경우도 있는 것 같아가지고 뭐 앵두님도 나한테 따로 오질 않았잖아 말하러.
아. 아니죠. 저 여기서 다른 분이랑 대화하고 계시는데 제가 딱 아이 컨택 한 일 분 했는데 아는 척도 안 하셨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내가 이따 갔잖아. 그러다가 어우 앵두님이 각, 저, 나 보고 있었는데. 음, 음. 이게 또 사랑이라는 게 또 타이밍이 중요한데 앵두님과의 타이밍.
아, 그니까요.
예.
아,
아니, 어디 어디를 왜 이렇게 타이밍을 잘 못 맞추시나? 앉을 때를 왜 이렇게 뭐 왔다 갔다.
쿵 하면 짝이 안 되네요, 잘.
어?
마음은 또 쿵인데.
아.
자유 대화 시간이 오 분 남았습니다.
아. 아, 아, 앵두님. 어, 오 분, 오 분.
자유 대화 시간이 오 분 남았습니다.
아, 뭐, 네, 원하시는 대로 네.
네, 그럼 앵두님 또 우리 나중에 또 봐요. 잠깐만, 근데 저 뭐 하는 거야?
근데 이제 근데 제가 좀
아니 여기서 뭐해 이 사람? 어우, 근데 노래는 좋네요. 예, 노래는 좋습니다. 킹레는 가다.
수고비읍?
저도 저도 한 곡 들려드려도 되나요?
아,
아, 아, 아, 예, 예, 예. 아, 수요가 없네.
들을
수요가 없어버렸네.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안 할래, 안 할래. 나중에 할래, 안 할래, 안 할래. 아, 잠깐만.
종빈언님이신가요?
어, 예, 예.
아, 아까 사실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네, 네, 네.
약간 이도현 닮으신 것 같아요.
자유.
어, 뭐라고요? 안 들렸어.
자, 여기서 자유 대화 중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들 충분히 대화죠.
어? 안 들렸어. 세구님 잠깐만. 뭐라 우행두의 목소리가 안 들려.
아,
맵으로 가주시길 바랍니다. 초대.
네, 뭐라고 안 들렸어. 미안해.
파주세요.
아, 가죠, 가죠.
예, 밖에 파주세요. 포탈 초대해 주시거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나 진짜 안 들렸어.
오케이.
어떡해.
뭐야 벌써 이어진 거예요? 축하드려요.
음.
어, 어, 나라님.
믿어 다들. 믿어요.
나라님.
네.
나야말로 믿어.
네, 뭔가 말 말투가 좀 어, 어.
나라.
어 뭐야 왜 이거?
하지?
가보자.
네. 아, 네.
자, 오시면은 이제 브이알챗 마이크.
야, 금자 어디 갔냐? 금자 어디 갔냐? 금자.
아니 나 세...
아 지금
나 금자한테 얘기를 못했어.
아 지금
자, 여... 마지막 순서 바로 남성분께서 마음에 드는 여성분께 고백을 하는 최종 시간 남았습니다. 맵을 바꿔주세요. 아 좋습니다. 하무로님 먼저 가십시다.
야무님을 한번 가고 싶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아 이건 좀 맴짓인데.
임팡우님 준비되셨나요? 잠깐만, 무릎 꿇었어?
말이 나와.
와 뭐야 이거! 머리 박고 고백했습니다.
아니 그 죄송합니다.
우리 동료야.
그러면 종빈허님 나와주세요.
아 예. 제가 이분을 예전부터 지켜봤습니다. 제갈금자님. 제갈금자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드릴 말씀 있습니다. 제가 재밌는 모습, 웃긴 모습만 보여드렸지만 금자님한테는 조금 더 진지한 남자고 성숙한 남자라는 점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오!
이 순간 제 진심 느껴주셨으면 좋겠고 금자님의 선택을 존중하지만 그 선택이 저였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사랑, 사랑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부터 아, 이 남자 사랑에 대한 가치관이 나랑 같구나. 저는 그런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어?
아! 이 도파민에 뭐 녹아버린 제 뇌를 충족시키기엔 너무나도 진지한 남자였던 것 같습니다.
아니 진지하다며, 너무 진지하다며!
<laughs> 아 종빈허 까였습니다. 삼십 대 남자 종빈허 까였습니다.
사랑했다. 사랑 지독하다.
아, 어, 삐졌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러면 또 다음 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버 나와주세요.
야, 진짜 너무하다. 시그널을 막 보냈어, 금자가.
저는 금자님께 드리겠습니다.
야, 진짜 야.
대화할 때 보니까 다 너무 이게 좀 장난삼아 그 거시더라고요. 근데
누가 장난이야? 누가 장난이야?
얘기를 해보니까 아, 이 사람 정말 진지하게 이런 사랑도 할 줄 아는구나. 이 사람 정말 나에 대한 마음이 진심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또 들었고 드라마 서브 남주인공의 정말 남자력을 느꼈어요.
아! 남자력.
서브?
심장이 그때 쿵 떨어졌습니다.
어?
하지만 저는 남자 주인공 좋아합니다.
와!
비버님, 그러니까 사람을 잘 보고 골라야지. 너무 좋아요.
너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사람 만나.
어, 어 마지막까지 상대방을 위하는 모습, 지금까지의 남성분들과는 또 다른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금자야, 오빠한테 와라.
아!
카라미님, 설마 혹시 카라미님도 단열에 참여하시겠습니까? 아!
야, 이 사람들 한통속이네 이거. 이 각 만들라고.
내가 얘기했지. 너의 그 잃어버린 뿔, 그것만 기억하고 있으면 돼.
너무 꼴 보기 싫어 진짜. 너무 꼴 보기 싫어. 진심이야 이거는.
금자님의 선택만이 남아있습니다. 저의 선택은 사슴벌레 사랑한다!
어? 있어?
와, 뭐야 이게. 아니 아니 야.
아, 원래는 처음부터 끝까지 홍타쿠님으로 가고 싶었는데요. 전 첫인상 때도 홍타쿠님한테.
나 아니었어? 나 아니었어?
네.
저도 여성분을 호출해도 될까요?
어?
호출해 호출해. 진흙탕 만들어 그냥. 다 망하자 그냥. 다 망하자.
말이 나라? 어?
마리아, 음악 취향을 얘기할 때 제이팝에서 베텔기우스를 나오는 걸 듣고 거기서 약간 실망을 금치 못했단다.
아니 너가
아 이거 뭐 피드백이야 이거?
아니지?
정말 너의 뿔이 되고 싶은데.
어?
오빠 아니지?
내가 비혼주의자야.
어? 이걸 이렇게 배신당했습니다 제갈금자!
너 진짜 꼴 좋긴 하다. 제갈금자 꼴 좋다 진짜로다가.
나라님 왜 부르신 거예요?
나라야.
어.
겨울 쿨 톤이라고 했지?
응.
올해 겨울 같이 볼까?
어?
와, 난 왜 부른 거야?
아, 사실 비너님 골랐는데 다른 남자들이 다 금자 언니만 보더라고. 믿어 임 한마디 하고 믿고 기다리고 있었어. 근데 너무 쓰레기라서 못 만나겠어.
이거거든. 나라야, 내 나라다.
이 어리석은 남자야.
자, 어리석
언니보다 내가 더 좋은 거지?
아니? 금자 미안해.
아니 뭐 하는 거야 진짜로. 아니 진짜 나가라 그냥 진짜로. 아니 난 진심이야. 진짜 나가.
원래 여기서 끝이거든요? 나 이 마음 말 안 하면 후회하겠다 하시는 여성분 계시나요?
알겠습니다.
어? 말이?
저는 한 사람만 보고 있었습니다. 비버님. <laughs> 그냥 말하고 싶었어요.
와!
아, 제가 그 어?
잠시만요.
어? 어?
아니 수작 부리고 다녔네. 여기저기 쑤시고 다녔어가지고 그냥.
더 뭐? 아야 적당히 해.
아니 뭐 하는 거야 얘들아.
아, 대답하겠습니다.
어, 좋습니다.
예.
와, 용기
금자님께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어? 아니 아니 적당히 해 적당히 비버님.
마지막으로 여, 여쭤, 여쭤보고 싶어요.
네.
저랑 얘기 한번 해보실래요? 끝나고.
어?
여자 두 명 찾는데
정신 차려.
아!
진짜 너무하네. 제갈금자 언팔하고 비버 언팔하고 내 눈앞에 띄지 마쇼.
예.
금자님, 금자님 행복하지 마시고요.
좀 흔들리고. 네.
망하세요. 아시겠죠?
저기요, 저기요, 우리 금자한테 무슨 축하하는 것보다 욕이 더 많은데 어떻게 된 거죠? 저 지금 민심이 이상했는데 이게 지금.
뭐, 아, 그만큼 매력이 있으셨던 거니까.
아, 예, 감사, 예, 예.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예, 가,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예.
자, 그러면 인간과 투디의 소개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야, 근데 가슴 잠깐 꼈다.
했는데 짧게,
나라야,
아니, 어?
예.
너도 과거는 있고 앞으로 집중하자.
아니면
아니, 너무 하남자 같아서 싫어.
뭐.
예, 예.
<laughs>
그건 저 얘기야.
내나라님은 누구 좋아하셨어요? 누구 좋아하셨어요?
전, 전 빈호님 좋아했는데 마지막에 금자님한테 악담하는 거 보고 너무 하남자 같은 면모에 실망해버렸어요.
아, 어, 살짝 하남자 같긴 했어요, 그때.
만큼 진심이었다는 거지, 나라야.
너무 실망. 너무, 너무 실망. 다 끝나고 나라야 나 알지? 이러고 있는데 진짜 어 진짜.
우, 남자가 다 쓰레기였네.
아니, 당신이 할 말이야? 진짜로 당신이 할 말은 아니야.
진짜 쓰레기밖에 없구만.
야, 내 나라한테 가자. <laughs>
네, 키키키키.
아!
안녕하세요, 구정태입니다. 직업은 공인중개사고요. 취미는 관찰입니다. 저는요, 보통 한 사람을 특정해서.